안녕하세요, 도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더하기 티비의 큰딸입니다.
네, 너무 예쁘네요. 오늘 영상은 유한크로락스 홈페이지 담당자의 허락을 받고 홈페이지는 내용을 발췌해서 네, 그걸 바탕으로 영상을 찍을 겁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자, 삼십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한 채널에 자주 나오는 게 있죠. 앞에 유한락스, 네, 락스입니다. 락스에 뭐를 자꾸 섞어서 곰팡이를 제거한다고 어, 노하우인 것처럼, 자기만의 특별한 노하우인 것처럼 영상이 돼 있어요. 근데 그게 답은 아니죠. 네. 두 개를 섞어서 곰팡이가 죽는 건 아닙니다. 락스가 곰팡이를 죽이는 거죠. 락스가 있었기 때문에 곰팡이가 죽는 겁니다.
곰팡이.
유한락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무수히 많은 질문란에 댓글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락스는 무엇과도 혼용해서 사용하지 마시고 에어졸 형태로 뿌리지 마시고 찬물로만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명시가 돼 있어요. 왜 회사에서 요렇게 질문란에다가 자세하게 답글을 달아줄까요? 락스의 오남용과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는 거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막기 위해.
예, 섞었으면 좋다고? 네, 말도 안 됩니다. 사람은 똑같은 부품을 조립해서 만드는 자동차가 아닙니다. 면역체계도 틀리고 체질도 다 틀립니다. 그렇죠. 두 물질이 섞여서 만들어지는 게 나한테 어떤 피해를 줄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제조사에서 다른 것과 혼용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모르니까 뭐가 만들어질지. 네. 그 채널은 알고 있을까요? 두 개를 섞으면은 무엇이 만들어지는지? 섞지 마세요. 굉장히 위험한 실험입니다. 감사합니다.